X제곱 마이너스 y제곱 플러스 일이 영일 때 주어진 식의 값을 모두 구하시오. 단 n은 이 이상인 자연수입니다. 자, 당황하지 말고 x 플러스 y를 a라 하고 x 마이너스 y를 b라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보기 좀 편해지죠? An제곱 더하기 bn제곱의 제곱 마이너스 an제곱 마이너스 bn제곱이 돼요. 전개하면 a 이엔제곱 플러스 이 an제곱 bn제곱 플러스 b 이엔제곱 마이너스 a 이엔제곱 마이너스 이 an제곱 bn제곱 플러스 b 이엔제곱이 됩니다. 자, 말 전개할게요. 자, 동류항들이 보이죠? 따라서 사 a n제곱 b n제곱입니다. 자, 이때 우리 a n제곱 b n제곱만 따로 떼서 생각합시다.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. 대입하면 x 플러스 y, x 마이너스 y의 n제곱이고 곱셈공식 삼 번이니까 x제곱 마이너스 y제곱의 n제곱이 되네요. 자, 이때 우리 주어진 조건에서 x제곱 마이너스 y제곱은 마이너스 일이었습니다. 즉, 마이너스 일의 n제곱 형태가 되네요. 따라서 사 곱하기 마이너스 일의 n제곱. 자, 이때 n이 홀수일 수 있죠. 홀수라면 무조건 마이너스 일의 n제곱은 마이너스 일이고요. N이 짝수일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일이죠. 즉, 나올 수 있는 식의 값은 n이 홀수일 때 마이너스 사고 n이 짝수라면 사가 나옵니다. 따라서 답은 마이너스 사와 사가 됩니다.